완벽한 맥세이프 케이스, 뛰어난 디자인과 기능성을 갖춘 케이스. 아이폰 16 프로 맥스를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스타일과 기능을 모두 갖춘 슈피겐 맥세이프 휴대폰 거치대 케이스 울트라 하이브리드 S 맥핏을 추천합니다. 이 케이스는 아이폰 16 프로 맥스 전용으로 디자인되어 안정감 있는 거치를 제공합니다. 투명한 디자인은 아이폰의 본연의 멋을 살리면서도 견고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젤리와 실리콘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손에 착 붙는 느낌을 줍니다. 게다가 맥세이프 지원 덕분에 충전까지 편리하답니다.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케이스는 영상 시청 시 거치 기능 덕분에 매우 유용하며 고급스러운 외관 덕분에 더욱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. 지금 바로 슈피겐 케이스로 아이폰의 스타일과 안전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.